헉! 헉! 나는 할 만큼 했어. 끝내줘. 아? 이게 안 끝나네. 짜잔. 어? 미드룰루야? 룰루는 데이터가 없는데. 잠깐만, 아이디가. 타닥타닥. 어? 너 딱 걸렸어. 안녕하세요. 벡스마스터예요. 이번 상대는 룰루예요. 서폿 유저가 함부로 미드에 오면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알려줄 거예요. 어? 이렇게 적극적으로 한다고? 룰루형 이거 맞아? 렉사이형 나이스. 어? 다리 형이 먼저 붙어서 못 올라가겠는데? 아? 너무 안타깝네. 룰루형 이 라인 어떡할 거야?
응, 집에 갈 거야.
어? 아니, 대포도 안 먹고 가버린다고? 진짜 당황스럽네.
밀지 말지. 큐 맞았으면 잡았는데.
다섯 번째임.
응응, 숙련도 지은니은 딸리네.
아니 형들, 게임 시작한 지 오 분 됐어. 이번 판은 상대 미드가 구멍이라 bottom형들이 더 싸우기 전에 미드를 망쳐줘야 할 것 같아요. 아? 이게 평타가 안 닿네. 와, top 잘하는데? 아니, 룰루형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어? 평캔 레전드. 어? 이걸 백 무빙을 안 쳐? 그럼 형 죽어야 돼. 헉! Good. 아? 아니, 그게 무슨 소리니 이래라. 이건 쪼일만한데? 커져라 있어서 애매하다. 어? 렉사이 형? 까비까비야.
킬은 못 따도 포탑 많이 때렸다. 와달라고. 공팔 탑킹? 형아가 가줄게. 어? 아니, 이게 무슨 소리니? 삼 초만 기다리지 그랬어. 어? Good.
아, 미안. 진짜. 미치겠다.
멘탈 잡아 동생아. 이거 미드 완전 꽁kill이야. 어?
아, 못하겠다. 미안.
Calm down calm down. 내가 캐리해야 되는 판이네. 룰루형 이젠 대화가 안 된다고. 이번 판 이기려면 렉사이 형을 미드에 계속 불러서 이 대 이 교전을 이겨야 할 것 같아요. 어? 렉사이 형 바로 이거야. Good. 룰루 형을 계속 끊어주고 다른 라인 영향력 주는 게 제일 좋아. 어? 레드는 좀 에반데. 에바야. 이거 나 엄청 세서 가능해. Good. 잡았죠? 어? 용은 우리 거. 우리 동생은 천천히 하자. 형아가 캐리해줄게.
아, 못하겠어.
크크 걍 나가 그럼. 꺼져.
어? 내가 있는데 핑와 싸움하는 거야? 헉! 룰루 형 피 빼놓고 전령 보자. 어? 내가 떼줄게. 나이스! 이번 판은 제가 많이 잘 컸고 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제국의 명령 대신 그림자 불꽃을 올려줬어요. 어? 루시안 형 맘이 급한데? 도망 못 가지. Good. 타워 oh my. 어?
에반데. 렉사이 형 구하러 왔구나. 잘 있어. 아, 미안. 형들 그래도 나 뒤텔 봐줄 수 있어. 용으로 한번 해보자. Good. 지금이니. 이거지. 캬. 바로 바론 가보자고. 어? Good. 동생아, 형이 해준다고 했지. 바론 오마이. 라바돈 장착. 어? 이거 그부형 자를 만한데? 위로 올라갔네. Good. 살짝 옆으로 돌아서 궁각 잡아줄게요. 잡았죠? 다음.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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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할 만큼 했어. 끝내줘. 아, 이게 안 끝나네. Good. 이건 중간에 렉사이 형이 잘 캐치했다. 캐리.